뜨거워, 이거 안 뜨거워?
거기
야, 얘가 시승한 다음에 반바지를 입고 왔네, 이게.
어, 뜨거워, 씨발.
네가 맨살, 맨살이라 안 돼, 안 돼.
어, 맨살이라 맨살이라 더
맨살이라.
야, 왜 꺼져?
안녕하세요. 네, 라이더 빡꽁입니다. 오늘은 네, 안산 대부도에 가서 친구, 친구가 오토바이에 관심을 보여서 오토바이를 좀, 음, 태워주고 꼬셔가지고 네, 오토바이를 좀 사게끔 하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아, 더운 날씨에 진짜 덥네요. 한여름에 이렇게 나오기는 정말 처음인 것 같은데요. 처음인 것 같은데요. <laughs> 헬멧만 나와, 씨. 오토바이 좀 나오게 서봐. 오토바이가 좀 나와줘야지. 오케이. 오케이. 자, 이제 친구를 만나서 밥도 먹고, 네, 저기 인천에서 치킨집을 하는, 또봉이 치킨집을 하는 친구네 집으로 가서, 네, 또 오토바이에 대한 얘기도 하고, 오토바이도 한번 시승을 해보고, 타보고, 그러고 즐거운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
아, 씨발, 시어머니야, 시어머니. 무릎을 존나 멀고 멀리는데.
조용히 하고 가야지, 조용히.
아니, 무릎을 벌리고 있는데, 씨발, 무릎을 딱 두, 이래.
어? <laughs>
아니, 이대로 가면 안 돼. 꼭 앞에 가더라.
내비둬, 그냥. <laughs>
아니, 나, 그, 이거, 아니, 택시 같은 애들 있잖아. 꼭 앞에서, 그러면은, 씨발, 오십 도 안 가.
어. <laughs>
난 존나 바쁜데, 택시도 존나 바쁜데. 그거 왜 앞에 서는 거야, 씨발.
가, 빨리 가려면 가, 빨리 가던가.
그러니까. 어, 뜨거워서 못 다녔어. 뜨거워서 못 다녔어.
막 실제로 놓치면 안 돼. 큰일 나봐. 당연하지. 손바닥으로 살살. 살살.
아, 근데, 그 식으면 찾게.
안 식어.
안 식어. 뭐가 식어.
나 마우라 때문에 못 다녔어. 나 마우라, 마우라가 딱 아니면 바로 여기 있어.
진짜. 아,
첫 시동 빼고는 안 식어.
이거 몇 시간 있어야 식지.
야, 아니, 딱 하는 순간, 이게 하고 이제 좀 시간을 해야 될 거 아니야.
첫 시간, 첫 시동.
그럼 바로 다 하는데?
아.
야, 마음에 돼. 뜨거워, 씨발.
여기보다 좀 낫지.
아, 뜨거워, 씨발.
그러니까 원래,
뜨거운데.
뜨, 뜨거워.
어, 이거 뜨거워.
<laughs>
그러니까 원래 반바지 입고 타는 게 아니야.
뜨거워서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, 제 친구가.
어, 오토바이는 긴 바지 입고.
근데, 근데 내가 그 얘기가 아니라, 중심이랑 딱 발에 놓는 순간 이게 단다고. 그래가지고 내가 그 얘기를 하는 거야.
그러니까, 오, 그러니까 오토바이 시승하려면 반바지 입고 왔으면 안 되지.
어, 뜨거워, 씨발, 뜨거워.
<laughs>
긴 바지 입어야지.
아니, 차를 일단 세워야 될 거 아니야. 세우고 이제 출발해야 될 거 아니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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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세우고 하는데 다리가 안 닿아.
그게 안 돼. 안 다.
너가, 너 해봐. 너 앉아봐. 너 다나.
나 되지.
안 된다니까.
아, 제 상호도 된다니까.
나도 되지. 이렇게 해서, 이렇게 됐잖아.
이거 봐, 나잖아. 그러면 나는,
이렇게 되잖아. 뭐가 다!
안다. 니가 그러니까 니가 반바지를 입어서 그래.
이렇게 해서 가면 되지.
긴, 어, 긴 바지를 입고 나왔어야지 니가.
그러니까 더 이렇게, 더 이렇게 돼, 이렇게, 더 이렇게.
아니, 괜히 겁먹어서 그래. 이렇게 했는데 뭐가 다. 달래야 달 수도 없다, 여기.
어.
야, 한 바퀴 돌고 와봐, 산길에.
그래? 야, 할 일을.
야, 방송 한번 하면서.
어. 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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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리. 할리를 타고 있습니다. 할리를. 예.
어허,
<laughs> 오.
시동을 안 걸어봤구만. 아, 안 거?
그래, 그렇게 발을 여기서 대기 때문에 거기 달 일이 없어.
데이트가 타봤다며.
어, 씨, 이것도 뜨거워.
아, 거기도 또.
한번 돌고 와.
야, 앞브레이크 잘 잡고. 이게, 이게 뒷브레이크야.
어. 어, 씨, 이것도 뜨거워. 이거 안 뜨거워?
거기,
야, 얘가 시승한 다음에 반바지를 입고 왔네, 이게.
어, 뜨거워, 씨.
이게 어, 맨살이라 더, 맨살이라 더 무섭지.
네가 맨살, 맨살이라. 안 돼, 안 돼. 맨살이라.
야, 왜 꺼져?
내리면 꺼지는 거야.
어?
이걸 내리면 꺼져, 저절로.
아, 그래? 이거 다 벌린 거냐? 다 벌린 거 맞아?
인정해. 일단은, 일단은
이거 탈 줄 아는 거야, 이거?
어, 탈주는 아닌데.
시동을 항상 걸은 뒤에 움직여.
아, 그래?
어.
N으로 누가 안 빼놨어, 근데.
그리고, 그러니까 클러치를 잡고서 하는 버릇을 쓰지 말고, 중립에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하고 움직여.
아.
아.
무거웠기 때문에, 이 클러치를 잡고 잡으면
중립이야, 이게? 중립이 왜 안 들어와? 어, 아무것도 안 들어와.
이걸 이제 펴야지. 피면, 이제 그 뒤에 N이 들어왔나 확인을 해야 돼. 기어를 이제 N으로 바꿔야지. 이거 바꿔야지.
잘 바꾸지. 씨, 옛날에 해봤지, 나 반다. 해봐. 이게 시동이야?
이거는 이제 비상등.
시동을 눌러?
어. N으로 돼 있으면 클러치 안 잡아도 돼.
그래. 중립이 된다 했지? 한 방,
어, 어, 탈게. 한번 들어가. 확실히.
살살해. 여, 여, 거기 다, 벽으로 가지 마요. 살살해, 살살.
야, 여기 내려줘. 내려줘. 야, 여기 내려줘.
피곤하네, 이제.
어?
피곤하.
살살해, 나와. 살살 내려와, 살살. 앞브레이크 나.